혼공 훗! 어, 가장 나쁜 영어 유튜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려고 해요. 오늘 뭐 따로 각본 짠 것도 없고요. 그냥 제 의식의 흐름대로 이야기하려고 해요. 뭐 제가 큰 실수하진 않겠죠. <laughs> 뭐 제가 특정 유튜버들을 이제 뭐 콕 집어가지고 언급은 안 할 겁니다. 예, 저는 평화주의자고 뭐 그렇게 이제 뭐 크게 의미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일단은 영어 유튜버도 굉장히 많잖아요. 그죠? 전공자하고 비전공자들이 있을 거예요. 전공자들은 말 그대로 뭐 영어 교육 쪽이나 영문학 쪽을 이제 전공한 사람들이죠. 그리고 비전공자들은 당연히 그런 쪽에 공부를 하지 않은 일반인 학습자에서 일정한 수준까지 올라간, 반열까지 올라간 사람들 거예요. 저는 전공을 했다 안 했다, 뭐 교사 자격증이 있다 없다, 그거랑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를 올린다 안 올린다 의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는 안 할 겁니다. 전공 유무는 크게 저한테는 관계가 없어요. 오히려 전공자들은 자기가 이제 뭐 꽤 긴 시간 동안 공부를 했지만 음, 자기만의 세계에 갇힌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잖아요. 자기가 한참 전에 대학에서 배웠던 그 지식들 굉장히 커요. 어떻게 보면 자신 입장에서 depth는 있죠. 근데 그거에 잡혀가지고 더 추가적인 공부를 안 했을 때는 예, 항상 그거에 이제 얽매여 있으면서 내 밥그릇이 없어져 간다. 아, 저 비전공자들 뭐냐? 이렇게 손가락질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위험성을 경계하자는 겁니다. 그래서 전공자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고요. 비전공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바닥부터 올라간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생계를 위해서 시작을 했든 뭐 자기가 취미로 이제 시작을 했던 영어 공부를 해가지고 올라간 분들은 초보자들의 마음을 굉장히 잘 알아요. 그 눈높이, 영어를 가르치는 입장, 뭐 영어뿐만 아닐 거예요. 이게 다른 과목도 그 눈높이를 잘 이해하는 강사나 교사는 제가 볼 땐 굉장히 큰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공자냐 비전공자냐 요걸 가지고 뭐 이 사람이 정말 유익한 유튜버냐 해로운 유튜버냐 나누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지금과 같은 시대에, 뭐 우리 지금은 뭐 건너 건너 다 공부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. 그런 시대는 요거는 논쟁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논쟁이 있다면 그거 정말 순수하게 네, 밥그릇 싸움밖에 아니죠. 근데 저는 뭐 그런 밥그릇 싸움은 끼고 싶지도 않고 제 기준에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정말 야, 나쁜 유튜버는 뭐냐? 뭐 비전공자, 전공자도 아니고 진짜 나쁜 유튜버는 전공을 했던 안 했든 어, 선동하는 유튜버로 생각합니다. 선동하는 유튜버들.
상당히 많이 있죠. 상당히 많이 있죠. 그리고 엄청난 인기와 명예를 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어, 배 아프고 그런 건 사실 없습니다. 예. 한때는 그런 경우도 있었죠. 예, 수년 됐죠. 저도 유튜버 한 것도 육 년이 넘었고 이비에스 강사 한 지도 십삼 년이 넘었는데 지금까지도 어떻게 보면 계속 한다라는 거는 이미 그런 희노애락의 감정은 어느 정도 넘어섰는데요. 어, 그냥 그렇습니다. 그 아닌 걸 맞다라고 하는 경우도 음, 있고요. 단시간에 뭐 영어 회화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지나치게 줄여가지고 해도 이렇게 된다라는 식으로 하는 거. 솔직히 제가 제 친한 영어 강사들이나 영어 진짜 잘하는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우리 다들 그래요. 말이 안 된다고. <laughs> 그 단기간에 어떻게 영어 회화가 나옵니까? 저도 제가 꽤 잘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데까지 육 년 걸렸어요. 육 년. 근데 그걸 어떻게 육 개월, 칠 개월 할 수 있겠죠. 아주 특출한 상황을 만들어서 하는 사람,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정말 gifted, 재능을 타고난 사람, 그런 사람들 일부는 가능하겠죠. 근데 그런 일부를 전체인 것처럼, 그건 노하우가 아니죠. 사람들한테 희망을 심어줄 수 있지만 그거를 이제 희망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그거를 노하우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하... 컨텐츠를 생산을 하면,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혹세무민 되겠어요. 그래서 제가 광고라든지 이런 거 보면 진짜 웃긴 게 자신만의 독특한 영어 회화 공부법을 발견을 했대. 세상에 그딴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런 특이한 공부법이 어떻게 발견이 되는 겁니까? 그분이 발견한 거는 이미 누군가가 다 해외든 어디든 다 만들어 놓은 수많은 방법 중에 한 가지일 뿐입니다. 그거를 자기 거, 자기만의 전유물인 것처럼 그거를 딱지를 붙여가지고 판매를 하고 그걸 가지고 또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더 사업을 확장하고 이런 걸 보면서 그냥 네, 뭐 화도 안 나요. <laughs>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구매자들만, 소비자들만 손해를 보겠죠. 저는 영어를 진득하게, 정말 진지하게 제대로 공부해 보는 것을 권합니다. 제 자식한테도 그렇게 시키고 있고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그래요. 제 주변 지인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죠. 아니, 뭐 유튜버들 있는데 영어 공부 진짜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냐? 정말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방법 없냐? 지인들한테 그래요. 환상을 깨라고 그래요. 밖에 나가서 그딴 거 보고 와가지고 또 시간하고 돈 날리지 말라고. 정말 평균적인 사람들은 그 영상에 나온 정말 극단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어떤 극단적인 방법을 가지고 성공할 수 없어요. 성공 못합니다. 저도 육 년 걸렸다니까요. 육 년? 육 년 걸려서 지금 제가 볼 때, 제 기준 볼 때는 아, 그래도 내가 편하게 좀 영어 하는구나. 아... 그리고 그 뒤로도 책 읽고 영어 언어 모임 계속 나가고 저도 언어 봉사 나가가지고 영어를 계속 쓰고 십 년이 훨씬 넘었어요. 계속 가야 되는 겁니다. 평생. 평생 가는 겁니다. 왜? 영어를 안 쓰는 나라에서 살고 있거든요. 우리는. 환경 자체가 밑빠진 독이거든요. 짧은 시간에 뭐 한다는 거에 네, 선동이 좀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뭐 이 영상 안 보고 더 인기 있고 더 단기간에 뭔가 할 수 있다는 솔깃한 데 가가지고 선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가서 또 공부하고 또 안 되면 또, 또 쉬다가 해마다 또 반복되는 다이어트 <laughs> 결심처럼 또 공부하겠죠. 누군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한국 사교육 시장이 영어, 영어 사교육 시장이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다 단절돼 있고요. 초등 때 거, 애들 뭐 교육, 중학교 때 내신 시장, 고입, 고등학교 내신, 모의고사, 수능, 그리고 대학 들어가서 회화, 뭐 토익. 이게 앞에 게 잘 됐으면, 그리고 연속성이 있다면 뒤에 가가지고 잘 돼야겠죠. 근데 우리는 다 이렇게 분절돼 있거든요. 그쪽 분야의 이제 영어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다른 목소리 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. 어, 그냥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거에 대해서 뭐 더 얘기하고 싶은데 뭐 좀 두서가 없네요. 그냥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정말 제 지인이라면 저는 그냥 영어 정말 잘하고 싶으면 이 방법을 추천해 드리는데 음, 보통 사람들은 거의 다 안 하더라고요. 이 방법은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쨌든 오늘 좀 제가 좀 찜찜하네요. 그죠? 꿀꿀해. 출근할게요.